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수불욕귀산 수도리오마는 이 부지는 애욕소진이니라, 이 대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수불욕귀산 수도리오마는 사람이 누군들 산에 들어가서 수도하지 않으려마는, 살다 보면은 이런 말을 할 때도 있고 또 들을 때도 있죠. 나는 다 내려놨다, 다 버렸다, 이런 말 요즘 하나요? 저는 옛날에는 좀 들은 것 같았는데, 어렸을 때 20대 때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친구는 불자는 아니에요. 저 불교를 믿는 친구도 아니고 불교에 대해서 전혀 모르죠. 근데 이런 말을 해요. 이게 뭐냐면 회귀 본능이라. 회귀 본능. 우리는 우리 원래 마음은 다 버렸고 다 놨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겁니다. 회귀 본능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도 닦고 싶은, 산에 들어서 도 닦고 싶은 마음은 마음에 어렵거나 힘들거나 또 세상이 싫어질 때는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 이 말이에요. 이것은 애욕소전이라. 애욕에 얽혀있기 때문입니다. 애욕이라는 것은 욕심은 이제 집착이니까, 욕심은 집착이니까 애욕의 집착이죠. 애착이 강한 거죠. 사랑하는 사람이 그립고, 사랑하는 사람이 보고 싶고, 그 산에 들어가서 도 닦고 싶은데 그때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 확 눈에 떠올리고 말이요. 내가 떠나면 이 사람 다른 데 갈 것 같고, 키우던 강아지도 말이에요. 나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내가 없으면 죽을 것 같고, 이런 애착심이 강하죠. 땅콩을 땅에서 탁 뽑아 올리면 땅콩이 주렁주렁 달려있듯이 우리들의 애착심이 그렇게 강합니다. 특히 나에 대한 애착심이 강해서 함부로 도를 닦지 못해.
마음 닦으면 말이야. 마음 닦으면 뭔가 손해보는 것 같고 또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그렇게 되니까 이제 실행에 옮기지 못한 것입니다. 그것을 이겨나가야 됩니다. 애착심, 애욕심. 이것은 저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저는 출거할 때 부모님을 떨쳐내고 놔두고 이 출가한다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것은 저의 강한 그 애착심 때문에 그런 거죠. 참 어려웠어요. 그렇게 산에 들어가서 수행하지 못하는 것은 말이야. 마음 닦지 못하는 것은 애착심 때문에 그런 것인 거고, 연이 불기 산수수심이나, 그러나 산속에 들어가서 마음을 닦지 못하더라도 수자실력하여 불사선행이어다. 자신의 힘껏 선행을 버리지 말라. 아주 좋은 말이죠. 이것은 이제 원효 스님의 가치관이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효 스님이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무엇을 행동했는지 실천했는지 이 글에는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선행. 선행 참 좋죠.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그 위대한 선행 하나에 마음의 꽃이 피어나서 훈훈하고 정말 기분 좋고 감동적이잖아요. 이 선행 참 좋은 겁니다. 이 선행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 인류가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선행이에요. 선행. 이 선행 하나로 또 착한 마음, 착한 행동 하나로 우리 이 사람들, 인류는 <clears throat> 좋은, 아주 훌륭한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착한 일을 하는데 어떻게 훌륭하고 좋은 일을 만들어낼 수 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근본이 탄탄해야 돼요. 3층이 좋다고 해서 바로 3층을 지을 수는 없잖아요. 허공에다가. 근본. 이건 착함이거든요. 착함. 착함에는 복이 두텁고, 복이 두텁고, 착한 마음 속에서는 깨달음을 이룰 수 있습니다.
뭐 깨닫지 못한 이유 중에 이유가 많겠지만 그 마음속에 마음을 닦는다고 해놓고서는 이 마음이 착하지 않으면 이 깨달음은 오지 않거든요. 착함에서 모든 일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런 공덕, 복이 있는 것이고 공덕이 있는 것이에요. 이 착함을 버리면 안 됩니다. 이 착함 속에서 많은 것이 피어 올라오거든요. 어려움, 장애, 힘든 거 있으면 착한 생각을 하고 착한 마음을 쓰고 착한 선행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어려움은 싹 없어져 버릴 거예요. 그 장애, 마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마장이라는 것은 결국 이 착하지 못한 나의 업에 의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 착한 선행을 하면 그 장애들은 싹 없습니다. 진실한 마음에서, 나의 마음에서 우러나온 그런 선행은 그런 어려움, 그런 매듭을 싹 풀어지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열리게 합니다. 이 마음이 열어야 돼요. 부처님의 말씀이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나도 나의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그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마음이 열려야지 부처님의 말씀이 약이 되고 힘이 되고 나의 보물이 되는 거예요. 마음 한번 열립시다. 이게 마음 공부라는 것이 바로 이 마음 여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부처님 말씀은, 부처님의 진리는 더 커지고 두터워지고 행복해지고 평화스러운 것입니다. 고맙습니다.